통일부가 윤석열 대통령의 대북 지원부라는 질책에 또 조직을 개편합니다. 지난 4월 조직 개편 후 석 달도 안 돼 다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남북 대화와 교류 협력을 담당하는 교류협력국과 남북회담본부, 개성공단을 담당하는 남북협력기획단, 남북출입사무소 등 4개 조직을 국장급이 지휘하는 1개 조직으로 통폐합하여 약 80명이나 감축합니다. 장관 임명 직전에 차관이 발표한 대표적인 윤석열표 차관 정치 사례입니다. 현재 회담이 없다고 해서 인력을 줄이면 정작 필요할 때 제대로 일할 수 없다는 것은 당연한 상식입니다. 일각에서는 통일 및 남북 대화 교류협력에 관한 정책 수립을 통일부의 역할로 규정한 정부조직법 위반으로 지적합니다. 반대로 대폭적인 증원이 추진되는 곳이 감사원입니다. 감사원은 탈원전 등 환경정책, 시민단체 보조금 지원 정책 등 문재인 정부의 주요 정책 사업에 대한 집중적인 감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감사원이 현재의 공직기관보다 과거의 성과 훼손에만 몰두하고 자체 핵무장, 극우 유튜버 김영호 장관을 임명한 윤석열 정권도 언젠가 과거 정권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에 어디까지 양보할지 국민의 우려가 높습니다. 28일 일본 정부가 발표한 2023년판 방위 백서에는 일본의 고유 영토인 다케시마 문제가 여전히 미해결 상태에 있다면서 러시아의 다케시마 영공 침범 사례를 넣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의 안보 전략서에 역사 왜곡 및 독도에 대한 부당한 주장에 단호히 대응한다는 문구는 빠졌습니다. 매년 우리는 독도, 동해, 영토 수호 훈련을 실시해 왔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이전과 달리 항공 전력과 상륙 병력은 투입하지 않은 채 훈련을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개도 아닌 비공개 훈련이었습니다. 영토 영해 수호작전이 아닌 쉬쉬하며 눈치 작전만 한 것입니다. 왜 우리 국민이 대한민국의 독도 상륙 작전을 볼 수 없어야 합니까? 한미일 정상회의가 곧 예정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독도 방어훈련까지 축소했다는 지적을 받는 상황에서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에 대해 어떻게 당당히 항의할지 국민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